아, 어제 크리스마스였잖아. 내가 그 전까지 딸기라떼가 너무 먹고 싶어서 카페를 세 곳을 돌아다녔는데 딸기라떼를 아무데도 안 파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이디야에 들러가지고 딸기 스무디, 맞아, 스무디를 시켜가지고 가져왔거든? 근데 스무디에서 그 약 맛이 나는 거야.
음. 약?
어, 약간 딸기 치약이나 딸기약 같은 그 딸기 맛 나는 약들
아.
아,
있지?
아, 뭔지 알 것 같아.
인위적인 딸기 맛.
어, 어, 그 맛이 나는 거야.
어어어어어.
그래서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엄마 퇴근하실 때 혹시 근처
<laughs>
음.
가게에서 딸기라떼 하나만 포장해서 가져다 주시면 안 되냐고 내가 부탁을 했다. 근데 그때 옆에 고모가 같이 계셨거든? 그래가지고 사다 주시려고 했는데 거기서도 안 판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어제 고모가 우리 집에 오셔가지고 딸기 이빠이 가져오셔가지고 딸기 요거트 해주심.
와,
<laughs>
와,
맛있겠다.
야, 만들어줘.
딸기 요거트.
딸기 <laughs> 수제로
수제로.
이야.
만들어주심 어제.
이야.
그래서 어제 사진 찍은 거 있는데 보여줄게.
이야. 근데 나도 은혜 같은 조카 있었으면 만들어주러 갔어.
나도.
<laughs> 그래서 딸기 요거트 라떼를 먹고 있는데 서리가 옆에서 껄떡거리는 모습입니다.
우와.
아, 진짜 귀여워.
귀여워. 거짓말하지 마. 이건 서리가 그냥 나타났어.
뭐야.
이건 그냥 서리를 위한 사진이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서리는 먹는 거 보이면 사람 먹을 거 고양이 먹을 거 안 가리고 다 껄떡거려. 그래서 문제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고양이가? 어, 짱 귀여워.
사실 딸기
<laughs>
보여줘야지.
라떼는 핑계였고요.
오야.
저희 집 고양이 보세요. <laughs> 저희 집 고양이 보시라고.
그래, 그렇다니까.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네, 진짜.
그냥 저희 집 저희 집 고양이 보여드리려고 어그로 끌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벌, 벌써 저렇게 컸어?
눈이 어떻게 저렇게 땡글땡글하냐.
음, 엄청 컸어. 완전 멍청하고 돼지에다가 이뻐.
귀여워. 야, 고양이의 묘미를 다 갖추고 있네.
<laughs>
멍청해야 되고 돼지여야 되거든.
근데 서리는 약간 진짜 개 같아. 제 고양이 아닌 것 같아.
욕하는 거야?
아니 아니 개. <laughs>
미안한데 우리 아이돌로서 이쁜 말 쓰자고 했지. 이러면 곤란해.
아니 그러니까 강, 강아지 같아.
논란.
어, 강아지 같다고 고양이가.
꽃핀, 논란 발음 다시 해봐.
아, 논란.
넌 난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거는요.
네.
바로바로 저희들의 굿즈를 상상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질 거예요.
상상하면 나중에 실현될 가능성도 있나요?
아마도요? 네. <laughs> 네, 또 이런 거 굿즈 하면은 내 생각에는 자이가 정말 잘할 것 같거든.
아,
또 현역에서 지금 덕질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아이돌 덕질을.
맞죠?
갑자기 목소리가 생기가 들어갔는데 혹시 뭐 추천하는 굿즈 같은 게 있으신지.
예. 어, 정말 많이 쓰는 건 키링입니다. 아니면 뭐 셔츠? 아, 티셔츠. 근데 우리는 약간 이제 여성분들이 훨씬 많으니까 옛날에는 그립톡도 진짜 많이 팔렸고 그 그런 제품 많이 팔렸었어요. 예를 들어 안 팔리는 거예요. 옷이 긴팔인데 프리 사이즈래요. 근데 이게 막 십칠만 원 막 이래요. 근데 여기에 포카가 있는 거야.
포 포카?
포토카드.
어 포토카드.
그 포카 아니에요. 포카드 아니에요, 꽃핀님.
아. 아, 나도 포카라길래 당연히 어 뭐야
아. 나 포카를
<laughs>
포카를 팔아?
푼다는 줄.
했는데.
<laughs>
또 뭐 음 좀 많죠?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아.
음, 포토카드 갖고 싶다.
관심 없죠, 이 자식들아?
아니요, 아니요.
예.
물어봐 놓고 존나 낙서하고 있는데 이거.
<laughs> 우리
아니요.
음.
각자 그 응원봉 있잖아. 그러니까 개인 응원봉 말고 우리
음.
응.
단체 응원봉 있지.
음.
응.
그거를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근데 응원봉 같은 걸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어떻게 생겼죠, 보통?
그, 그 짤방에 그거 알아요? 그 약간 이렇, 이렇게 생긴 이, 이거 있잖아.
최고다!
<laughs>
아 최고다.
최고다!
어.
상징적인 게 들어간다고요? 우리의 상징 뭐가 있지? 처음에 있었던 약간 꽃 이런 것도 괜찮고 나비도 괜찮고 아니면 세라프니까 천사 날개.
야.
<laughs> 세리프요? 아, 팔백 원.
아, 비싸긴 해.
여기서 이제 레이저 나오는 거야.
어.
<laughs>
<laughs>
어, 이거 귀여운데? 어?
야, 실시간 레이저 쇼인데.
야 이거 아 아빠랑 눈뽕 아니냐 이거?
아니, 지리지 않음?
이거 뭐야 이거.
아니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뭔데?
<laughs> 네,
<laughs>
<laughs> 이거
솔직히 지금
방망이야, 방망이.
뭐임?
이거보다 이, 이게, 이게 더, 이게 더, 이게 더.
아니, 여기만 정상적이야.
<laughs>
근데 여긴 진짜 아이돌인데.
<laughs> 여기만 제대로 됐어. <laughs> 여긴 진짜 아이돌, 아이돌 응원봉이야.
그냥 다 무기를 그려놨는데. <laughs>
<laughs> 아니, 이렇게 들고서 이제 여기서 응원봉이 빛이 나는 거고 부가 옵션으로 레이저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지.
장난감이네, 완전.
로라 오늘 에프피에스 좀 못하게 막아.
그러면 바로 이제.
리얼 키키. <laughs>
<laughs>
<laughs> 이제 저 날개 부분은 아이언 사이트 부분이라서 아, 이거 압수 좀 치워보세요.
예.
지금 청, 아직 청 설명 안 끝났어요.
저희 지금 그 빨간 딱지 붙었는데요. 아, 그래 진짜 그 응원봉 같이 생겼다.
그쵸.
여기서 정상인이 언니밖에 없어.
그래 그게 왜 그래야 되는데?
<laughs>
<laughs> 왜 나 왜 나밖에 없지?
음.
네, 비정상들 사이에 정상 있으면 그게 비정상이랬어. <laughs>
너무 정상적이라서 에이, 이런 감성이 안 맞네요. 이런 정상적인 무드는
그러니까 다음 굿즈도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응원봉을 이제 저희가 생각을 했으니까 다음은 무드등.
음. 네.
나 무드등
무드등.
예.
쉽네.
아, 이제 흔한 건 싫은데.
헉.
<laughs> 또 뭔가 저질러버리면 또 <laughs> 옆에서 쿠사리 들어올 것 같은데.
힙스터.
<laughs> 아, 네. <clears throat> 섬광탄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구멍 있잖아. 여기서 빛이 나오는 거지. 이거 한 층을 이제 더 만들어가지고 우리 네 명이니까 각각의 퍼스널 컬러를 넣는 거야. 이렇게 <laughs> 층마다.
야, 누가 압류당했는데.
에프피에스 금지.
<laughs>
짜이, 짜이 거부터 봅시다.
넹.
짜이 거부터.
어.
그냥 보이는 그대로예요. <laughs>
캐릭터를 박아 놨네 아크릴에.
예. 다 눈에 원래 입에도 내뿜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어. <laughs> 덜덜.
네.
약간 이거는 그 아크릴판보다는 살짝 그 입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위에서 보면은 이렇게 머리가 있는 거지 이렇게.
약간 레고처럼 이렇게 조립해가지고 끼우는 느낌으로다가. 음, 음, 음.
음음음음 맞아. 이렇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있는 거지.
아.
색깔을 바꿀 수도 있는데 뭐 삐부만 킨다거나 뭐 꽃핀만 킨다거나 이렇게 좀 할 수 있는 걸로.
음. 음. 오.
오.
아니면 이거 하다가 생각난 건데 세라프 팬덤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애칭?
우리 팬덤 분들의 이름.
음.
아.
그래서 세라프 팬덤 이름을 만드는 거지.
세라프 하면 연관되는 거랑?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 또 좋은 아이디어 있으신가요?
내가 그때 할 게 없어서 퍼스트라고 그랬는데.
아.
우리는 세컨드니까.
퍼스트?
음흠.
아. 어 괜찮은데?
오.
여러 가지의 뜻이 되잖아.
그니까.
우리의 첫 번째도 되고. 근데 너네도 그러면 너네도 좀 전에 꽃핀 야광봉 봤지 응원봉 봤지.
음. 음.
너네 너네는 일 위야 그러면.
Simple is best. <laughs>
<laughs>
이게 뭐 트로피 아닌가요? <laughs>
와 갖고 싶어.
응원봉.
다 합쳐. 다 합쳐. 야 레이저 나와 레이저. 레이저 나와. <laughs>
우후. 어, 여기 다이아몬드도 달아줘.
<laughs> 퓨전됐어. 합쳐졌어. <laughs>
기가 막히네. 한 하나하나뿐인 거네. 갖고 싶다, 갖고 싶어.
그치.
음.
이런 응원봉.
본 적 없어요, 저는.
어, 본 적 없다고. 아이덴티티가 중요한 세상.
와, 축소해서 보니까 다 제정신이 아니네 그냥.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축소해서 한 화면에 담으니까 진짜 제정신이 아닌데 이거?
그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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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은 그치, 그치, 그치. 진짜 제정신 아니야.
어.
<laughs>
너 말하는 거야 너.
<laughs> 아, 나? 아, 나 말하는, 아,
아이디어 제일 많은데.
너 말하는 거야.
<laughs>
나구나? 마지막 굿즈는 뭔가요?
어, 마지막 굿즈는 상의. 뭐 후드티로 하시든 아니면 뭐 스웨터를 하시든 어떤 옷인지는 이제 본인 마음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앞뒷면 둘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자 제품 소개 한 번씩 해주죠.
아니 제가 굿즈를 사본 경험으로서 우선은 티셔츠가 세 가지인데 하나는 집에서 입는 편안한 옷이 되고요.
오.
다른 하나는 이제 콘서트 갈 때 입게 되는 특별한 옷이 되고요. 다른 하나는 일 코이기 때문에 일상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옷이 됩니다.
음.
근데 보통은 일 코도 어느 정도 되면서 집에서도 입을 수 있는 그 편 편안한 착용감이면서 그러면 진짜 일석이조고 완전 잘 입게 되거든요.
음.
이제 땡땡이.
그래서 으 이제 엘피판 여기 이거 음표 넣어 가지고 저희 색깔을 계속 이렇게 반복시켜 가지고 흰 티에다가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고요.
오.
예 뭐 뭐 이게 답니다.
네.
예. 저 저는 이게 끝인데 너네 한번 해 봐요.
네.
말 한번 해 보시죠.
이제 앞면, 앞면에는 저희 캐릭터들 그 이쁘게 그려져 있고 당당하게 자신이 세라프 팬이라는 걸 어필할 수 있는 어, 글자, 그리고 저희 이제 네버를 구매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분리 <laughs> 다 모아야 이제 세라프거든.
음. 음.
<laughs> 완전 장사에 눈이 멀었네. <laughs>
그리고 이제 뒤에는 저기 큐알코드.
그리고 네. <laughs> 이거 이거 찍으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개웃기다.
이거 돈 인출되거든요.
저희 콘서트 때 꼭 이거 입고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삐부님.
이거 티셔츠는 단 한 장이고요. 요일마다 티셔츠 옷 걱정 없이 월, 화, 수, 목으로 네 번 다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총 네 명의 세라프 멤버를 그렸고 <laughs> 자꾸 여기서
야, 세라프 멤버의 얼굴이 내 배에 밀착이래잖아!
<laughs> 오히려 좋아.
누가 아니 되냐에 따라서 배랑 등이랑 가까워진다고!
<laughs> 오히려 좋아. <laughs> 이렇게 해서 총, 어, 네 가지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세라프 리버시블 티셔츠입니다.
아, 씹덕님?
네. 저는요, 이제 그리다가 귀찮아서 포기를 했는데요.
<laughs> 아, 나의 뮤즈.
여기에 나름 스토리가 있는 이제 웹툰 위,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보면 나름 스토리가 있는 그런 한 편의 만화를 이렇게 흑백 만화로 감동적인 스토리로 쩌라라락 그려놓고요.
어. 어.
그리고 뒷면에는 약간 표지 같은 느낌 아시죠?
네.
가운데 이제 이름 박혀있고 약간 블러 처리해가지고 약간 아련하게 얼굴 네 개 땅땅땅땅 나오고 그리고 옆 위에 웅장하게 날개 이렇게 차락 펼쳐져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거 완전 씹덕 of 씹덕 아닌가요?
아. 야.
자, 여러분들 멀리 줌아웃 한번 해서 우리의
네.
<laughs>
꼬라지를 한번 봐봐요.
오늘 뭘 한 거죠 이거? 이게 정체가 뭐죠 이게?
아, 오늘 결론은 이제 그 전문가한테 맡기자.
<laughs>